우리 성가대와 오케스트라가 이 일을 준비하게 돼서 굉장히 오랜 시간 준비한 거 아시죠? 예. 많은 분들이 이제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저건 왜 틀릴까? 틀릴까를 생각하지 말고 저기에 쏟아 있는 땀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스트라 아까 할 때, 반주할 때 그 소리가 좀 익숙한 소리가 좀 들리지 않나요? 피아노 소리가? 우리 시은자매가 오랜만에 와서 피아노 앞에 앉아서 더 잘 치는 것 같아요. 피아노만 다 거기 가서 쳤는지. 예. 애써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꽃꽂이도 굉장히 예쁘게 했죠. 예, 예. 우리 늘 백승미 원사님이 애를 써주셨는데 감사합니다. 근데 잘 안 보이네요. 어디 계신지. 예, 또 이런 날 빠진 거 아니야 또? <laughs> 할렐루야. 예, 제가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부활이라고 하는 선물을 주셨는데 그 선물을 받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그런 그 부활의 축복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까 찬양 때 찬양을 들으면서 문득 예전에 읽었던 한 에피소드 하나를 생각하게 됐어요. 오늘처럼 이제 전세대 예배를 같이 드렸나 봐요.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교회에 와서 같이 예배를 잘 드렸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는 길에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오늘 예배 어땠어? 참, 그러니까 어른 예배를 같이 드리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니까 이제 아버지가 걱정이 돼서 질문을 했죠. 아들이 대답합니다. 좋았다고. 예, 찬양도 좋았고 또 공연도 좋았고, 아마 공연이라는 거 오케스트라나 우리 찬양대 공연 같은 걸 생각했던가 봐요. 그런데 그랬더니 근데 광고가 좀 길더라고. 예, 설교가 길었다는 얘기죠. 다행인 건 우리 연주를 많이 해주셔서 예, 광고도 짧아진 걸. <laughs> 예, 세상 없어도 12시 안에는 끝을 낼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아마도 생각할 때 오늘 설교 준비를 하면서 이거 다음 주까지 to be continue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어쨌든 가봅시다 일단. 자, <clears throat> 인생을 살아가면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저는 믿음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믿지 못하면 대화도 없고요. 믿지 못하면 마음과 마음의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믿지 못하면 어찌 살 수 있을까 하는 거죠. 그런데 종종 우리는 이 믿지 못함의 문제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게 자녀의 문제다, 혹은 부부의 문제다, 또 혹은 사회의 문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믿지 못하는 것 때문에 고통이 있습니다. 믿지 못하는 것 때문에 아픔이 있지요. 믿으면 참 소중한 일인데 그 믿음을 우리가 종종 잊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너무나 당연한 사건이라도 그것을 내가 믿지 못하면 그 사건은 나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겁니다. 확실한 사실이라도 믿지 못하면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죠. 아니, 그냥 사건에 불과합니다. 많은 분들이 믿음에 관한 여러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거 생각할 때 첫 번째는 지성적인 머리로 이해하는 그런 믿음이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것은 내가 먼저 경험한 전 이해에 근거하지요. 현재 일어나는 사건이라도 내가 과거에 가졌던 지식이나 경험에 의해서 현재의 사건을 믿을 수도 있고 부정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항상 배신당했던 사람 믿음 가지기 어렵습니다. 늘 믿는 것이 훈련이 되어졌던 사람 어떤 경우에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보면 가정교육이 되게 중요하죠. 유대인들의 가정교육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뭐냐 하면 정직함입니다. 자녀들이 믿지 못하게 되어지는 여러 과정이 있는데 그 여러 과정 중에 가장 중요한 과정, 부모의 말로부터 거짓을 발견하게 되어졌을 때 믿을 수 없는 사람이 되어져 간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 부모에 대한 믿음, 또 그 믿음을 더불어서 친구, 이웃에 대한 믿음으로 발전해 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깨어지면 믿지 않기로 결심하고 믿지 않기로 결심한 것 때문에 불행한 사람들이 되어져 가는 거죠. 나의 전 이해에 의해서 믿음이라는 것이 결정됩니다. 두 번째는 아마 감성으로 생각하는 믿음이죠. 느낌이죠. 왠지 느낌이 좋아, 감동이 와, 믿음이 가. 그래서 믿음으로 발전합니다. 그런데 위험성이 있습니다. 내 감성이 늘 온전한 방법으로 온전한 사이클을 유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때로는 내가 불안한 때도 있고 때로는 격동적일 때도 있기 때문에 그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혼돈을 가져올 수 있는 위험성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세 번째는 경험이죠. 우리가 다 <clears throat> 경험할 수 없지만 내가 경험한 것에 대해서는 설명도 되지 않고 이해도 되지 않지만 확실합니다. 내가 경험했으니까, 내가 만져봤으니까. 그래서 그것에 대한 지나친 고집이 생겨서 오히려 자기의 믿음을 고딕화하는, 고체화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게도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얘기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와 만났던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같이 가고 있습니다. 만나보고 있습니다. 같이 대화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인 줄 보지 못했습니다. 익숙한 분입니다. 같이 걸었는데, 그러면서 그들에게 정말 안타까운 것은 성경을 보면서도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가졌던 옛 경험에 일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활이라는 단어를 지금은 굉장히 평범한 단어로 사용하지만 사실은 예수님이 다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기 전까지는 부활이라는 단어는 그저 그냥 사람들이 쓰는 어떤 단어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그것을 경험해 본 사람들이 없다는 겁니다. 당연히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과 같이 가고 있습니다. 같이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믿을 수 없는 겁니다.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을 믿지 못한 것 때문에 우리 안에 늘 공허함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나사로가 살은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잊혀진 시간입니다. 자신의 경험에 미뤄볼 때 나는 이것을 받아들일 수 없고 믿을 수 없는 사건으로 규정하고 있는 거죠. 이들의 생각은 뭘까요? 아마 이런 걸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 그 능력 많은 분이 십자가에서 죽어? 왜 그 능력 있는 분이, 나사로도 살리신 분이 왜 십자가에서 그렇게 비참하게 죽어? 라는 생각이죠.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아마도 그들의 생각 가운데 정말 중요한 핵심은 이런 것들이 아니었을까요? 고난 뒤에 오는 영광, 죽은 뒤에 오는 영광, 십자가 뒤에 있는 영광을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내가 타고 있는 고난이 역사의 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절망하죠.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이 끝이 없이 계속되어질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고통스럽습니다. 그런데요, 주님은 우리에게 가장 극단적인 고통, 죽음이라는 고통을 넘어 부활하신 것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드러내고 이 땅에 소망이라고 하는 것을 심는 거죠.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절망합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 내가 이런 상황 가운데 있어. 더 이상 나는 헤어날 길이 없어. 더 이상 나는 이겨갈 길이 없어. 아니, 방법이 없어. 이게 마지막이야. 아니요. 주님께서 그 마지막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드러내기 위해서 부활이라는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거죠. 여전히 부활절이 돼도 우리가 공허한 이유가 뭡니까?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재미있는 넌센스가 있는데요. 이들의 삶의 모습이죠. 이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이들이 어딜 가느냐 물으시니까, 그리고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진 여러 이야기를 다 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것과 부활하신 것과 그리고 제자들이 가서 확인한 것과 여인들이 가서 확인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사람들이 이러이러하더라고 말하더라. 요즘 신조어가 있죠? 카더라. 뭐뭐라 카더라. 여러분들이 이 카더라 방송을 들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그냥 그 사실을 믿으시나요? 어쩌면 우리의 불신이 일어나는 가장 커다란 이유는 이 카더라를 그냥 믿는 겁니다. 우리가 좀 연구하고 파고 들어가서 진실이 정말 무엇일까 하는 것들을 찾아보는 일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신학교 들어가서 처음 배웠던 그 과목이 예수님의 생애와 교훈이라고 하는 책인데요. 그 책을 쓴 나니아라고 하는 분이 요즘에 절판돼서 책이 나오지 않는데 그분에 대한 그 뒷이야기가 있습니다. 사실은 예수님의 생애와 교훈이라는 책을 쓸 때 진짜 제목은 예수님의 생애였어요. 예수님의 생애를 쓰면서 이분이 시작한 이야기는 뭐냐면, 내가 분명히 찾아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무력하겠다. 예수님이 실제가 아니라는 사실을 내가 증명해 보이겠다 라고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면서 쓰기 시작했어요.
이분이 느닷없이 드리는 질문들을 앞쪽에 전반부에 굉장히 많은 의문 부호를 던지는, 그 중에 제가 기억나는 거 이런 겁니다. 광야에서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셨어. 그게 마태복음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있거든요. 그런데 그분의 질문이 뭐냐면, 마태가 보았어? 마가가 보았어? 누가가 보았어? 결국 예수님이 해주신 얘기를 그냥 자기들이 받아 쓴 거 아니야. 그걸 어떻게 믿어? 이런 거였어요. 시험 들더라고요. 너무 너무 큰 시험에 들었어요. 이게 성경이 거짓말인가? 그런데 이제 이분이 그런 것들을 다 드러내어 가다가 이런 사건 저런 사건을 경험하면서 자기 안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생기기 시작했다. 그래서 뒤에 2부에 교훈이 붙어요. 예수님의 생애, 사상, 그리고 그 뒤에 교훈이 붙는데요. 그 속에 이분은 너무 확실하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셨고 실존 인물이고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그리고 나의 구세주가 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써요. 무신론자의 고백, 무신론자의 연구. 그런데 그 연구가 자기를 예수 믿게 했다는 거예요. 마지막에 이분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분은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서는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나는 부활을 분명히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전 이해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카더라 방송을 그냥 그대로 믿는, 그래서 믿지도 않고 믿을 수도 없는, 또 믿지 못하는 상태를 그대로 가지고 가고 있지 않은지요. 우리가 부활절이 되면 여러 행사를 합니다. 오늘도 이제 부활란을 들고 나가서 전도하지요. 그냥 계란을 먹는 날, 계란 나눠주는 날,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까? 부활절 새벽에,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세워주신 네 가지 기둥들이 있었잖아요. 어둠으로 살았는데 빛을 비춰주셨고요. 침묵 속에 있는데 찬송하게 하셨고요. 분열되어졌는데 연합하게 하셨고, 우리가 슬픔 중에 있는데 기쁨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는데, 우리 안에 그런 표정들이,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없다면 여전히 우리는 부활을 믿지 못하는 거죠. 한 주간을 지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난 주님께서 고난당하신 그 고난의 시간들을 우리가 지나왔습니다. 그 고난의 시간을 지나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들이 무엇일까요?
죽음 뒤에 부활이 있어. 고난 뒤에 영광이 있어. 너의 아픔 뒤에 나의 위로가 있어. 짙은 어두움이 너를 감쌀지라도 두려워하지 마. 빛을 비춰줄 거야. 예수님의 3일 동안의 침묵이 있었습니다. 세상이 멈추었습니다. 예전에 제가 해마다 우리 고난주간 행사를 하잖아요. 할 때 한 번은, 몇 번은 제가 교회마다 한 번씩은 그랬는데 십자가를 아예 띄워가지고 밖에 내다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셨어. 그리고 그 금요일 밤부터 시작해서 주일 새벽이 되기까지 아예 십자가도 밖에 있고요. 그리고 교회 와서 아무런 기도도 예배도 하지 못하겠어요. 왜? 예수님이 죽은 침묵이에요. 3일의 시간. 하나님도 침묵하시는 시간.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침묵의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우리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의 역사를 보며 찬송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보며 감사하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를 보며 선포하는 거죠. 우리의 침묵이 열려서, 입이 열려서, 우리의 마음이 열려서 찬양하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건 때문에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합니다. 이 제자들처럼 왜 능력 있는 분이 죽어? 가룟 요새 때문이야. 뭐 대제사장이 정신이 나갔어. 빌라도가 로마의 통치를 더 공고히 하려고 예수님을 죽였어. 등등의 이야기를 하며 자기 이해관계에 따라 분열되어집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살아나시면서 의혹을 제시했던 사람들이 믿게 되어졌고, 그리고 여전히 불편한 눈으로 다 바라보던 사람들이 주님을 믿게 되는 연합이 이루어져 가게 되어졌다는 거죠. 예수님의 슬픔, 예수님의 죽음 때문에 슬펐습니다. 여인들이 울었습니다. 오죽하면 그 새벽에 등불을 들고 주님을 만나러 갔어요. 그런데요, 그들이 올라갈 때는 울음으로 올라갔지만 내려올 때는 벅찬 감격의 웃음으로, 벅찬 감격의 기쁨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오늘 이 네 가지, 내가 여전히 어둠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아직 믿어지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아직 침묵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아직 믿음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은 겁니다. 우리가 아직도 분열 가운데 있다면 주님의 연합하심을 내가 가슴으로 영접하지 않은 거죠. 여전히 우리가 슬픔 가운데 있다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쁨을 내가 부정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예배에 참여 우리 모두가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우리가 진정한 빛으로 또 찬송으로 연합으로 그리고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정말 특별한 부활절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